마지막 약속을 대하는 방법. 요한계시록이 너무 어렵게 느껴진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자 직강, 요한의 강의를 통해 요한계시록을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1과의 제목과 오늘의 달달 말씀인 요한계시록 22장 7절을 읽으며 출발합니다. 요한 선생님의 강의가 시작되었어요. 먼저 요한계시록의 각 장이 어떤 이야기로 나누어져 있는지 칠판 가운데에 적혀있는 개요를 살펴보고 선생님의 말풍선도 읽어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심판과 회복의 소식이 모두 담겨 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칠판 왼쪽에 있는 두 소식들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어린이들과 함께 심판과 축복의 소식 중 어떤 소식이 더 마음에 와닿는지, 그 이유는 무엇인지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합니다. 요한 선생님이 전해주는 두 가지 소식을 제일 먼저 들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와글와글 말씀톡에서 당시 초대교회 성도였던 페르페투아와 펠리치타의 이야기를 살펴봐요. 그리고 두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하나님께서는 어떤 이들에게 복을 주시기로 약속하셨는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약속은 언젠가 결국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일까요? 요한 선생님은 강의를 마치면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각자 이 질문에 답을 내려보면서 강의의 내용을 마음에 다시 한번 새겨보도록 합니다. 강의 내용을 퀴즈로 한번 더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퀴즈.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두 교회의 이름을 찾아보세요. 아래 말씀 힌트를 보고 교회 이름을 확인한 후 표에 있는 글자를 색칠해 봅니다. 손을 들어서 정답을 외치면 되겠죠? 두 번째 퀴즈. 초대교회 성도들은 서로 만났을 때 마라나타라는 말로 인사를 했다고 해요. 마라나타는 무슨 뜻일까요? 역시 게임 방법은 동일합니다. 아래 말씀 힌트를 보고 그 뜻을 찾아 표에 있는 글자에 번호를 적어보세요.
한 해 동안 우리가 성경 속에서 만난 사람들이 필름에 담겨 있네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지켜나갔던 믿음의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거나 닮고 싶은 사람에게 별표를 하고 어떤 사람이었는지 서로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 빈칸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지켜나갈 자신의 얼굴을 그려보도록 합니다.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갈 어린이들을 축복합니다.